안녕하세요. 시니어행복대학입니다. 그토록 쨍쨍 내리쬐던 여름의 햇볕이 가을의 문 앞에서는 힘을 잇는 거 보면 자연의 섭리는 참 위대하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세상에 태어나 영아기, 유아기, 청년기를 지나 성인이 되고 어느덧 중년의 문에 들어서 시니어라 불리우는 요즘, 우리 시니어님들은 외로움을 어떨 때 느끼시나요? 가을이 돼서 그런지 저도 요즘은 가끔씩 우울해지고 혼자 있을 때는 외롭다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거든요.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우리는 사람 많은 곳에 갈 수도 없고 가족, 친지 간의 교류 또한 이전보다 감소해서 더욱 외로움을 느끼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왜 제가 시니어님들께 외로움에 대해 서두에 여쭈어 봤을까요? 오늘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더 느껴지는 외로움과 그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전해드릴 테니 오늘 영상 잘 보시고 마음속 외로움과 우울감을 물리쳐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속에 나이와 성별에 관계없이 인간이라면 먼저 외롭다라는 생각을 먼저 한다고들 합니다. 말할 수 있는 벗이나 주위의 사람들은 줄어들고 바쁜 사회생활에 밀려 자식과도 대화가 줄어들어 혼자 지내야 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삶의 허무함을 느끼고 외롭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요즘은 우울증이나 정신과 치료를 받는 사람도 늘어나고 있는 현실이지만 나이대별로 우울증의 강도와 양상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시는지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우울증의 양상을 보면 치매에 걸린 것처럼 기억이 나지 않는 인지기능의 문제를 심하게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처음에는 치매인가 해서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으면 의외로 우울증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는 사람의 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전체 노인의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흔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치료를 받는 비율도 낮은 데다 본인의 감정 상태에 대해 직접 표현해 본 경험도 적고 가족이나 친구 등 사회적 관계망이 약화되어 우울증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자해로 진료를 받은 육십 대 이상 인구는 전년 대비 삼십 점 팔 퍼센트로 증가한 천백구십 명에 이르고 있을 정도로 자해하는 노인의 비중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듯 외로움 등 그 밖에 힘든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을 경우 어느 의사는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말벗이 되는 동물들을 키워보라고 권유하기도 하고, 출가한 자녀들이 집에서 외롭게 계시는 부모님들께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입양해드리는 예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애완동물이 진심으로 우울증 극복이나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을까요? 결론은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신체 및 인지기능 저하로 장애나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근력 감소, 피로와 보행속도 등의 증상이 대표적으로 나타나기도 하여 이런 동물들을 키우면서 자연스럽게 신체 활동을 하게 되고 다른 견주들과 사회적 교류도 생기기 때문에 노쇠 위험이 낮아짐과 동시에 외로움을 함께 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한 가족처럼 생활하다 보니 한 공간에서 동거하는 과정에서 어느 날 외출을 하고 들어오는 날에도 누군가 나를 기다려준다라고 하는 위안을 받으며 살게 되니 심적으로 안정되고 행복한 기분을 느낄 것입니다. 그만큼 반려견과 함께 있는 환경이 사회적 관계를 증가시켜주는 원동력으로도 작용하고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한편 심리적으로는 정서적 안정을 높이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이웃에 사시는 어느 시니어님께서는 여행을 가실 때도 반려견과 동반하고 매 순간 한 번도 떨어져 지내본 적이 없다 할 정도로 이사를 가시면서도 가장 좋은 자리에 키우던 반려견을 꼭 안고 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듯 반려견을 안거나 반려견에게 아무 말이나 거는 행동을 통해서 본인의 입장에서 베푼다라는 입장에 서게 되므로 책임감이나 대인관계 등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하고 일상을 같이 하다 보면 본인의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도 아주 효과가 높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사벨 박사팀이 한 연구에 보면 반려견을 키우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실외를 걷는 시간이 많았으며 자신감 또한 높게 나왔고 정서적 기능도 함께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애완견으로서 반려견을 키우고 싶다면 반드시 유의해야 할 사항도 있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애완동물로서 가급적 자신의 여건에 맞는 강아지를 찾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반려견은 체격이 작을수록 성격이 온순하고 지능이 높을수록 키우기가 쉽다고 하는데요.
태어나서 반려견을 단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는 사람은 처음에는 중, 대형견 품종은 지양하고 특히 맹견으로서 분류된 품종은 절대 키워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반려견을 처음 키운다면 말티즈나 푸들같이 체급이 매우 작은 품종이 좋겠고요. 비숑 프리제나 꼬동뚜 툴레아처럼 체급이 어느 정도 되지만 성품이 굉장히 온순한 품종으로 키워야 합니다. 반려견을 키울 때는 평생 책임진다는 책임감과 아울러 반려견과 같이 동행한다는 마음으로 마음을 공유하고 가족의 한 일원으로 살아가는 자세도 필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반려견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 친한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면서 정은 외로울 때 그립고 고마움은 어려울 때 느끼는 것처럼 행복할 때의 친구보다 불행할 때의 이웃이 더욱 감사한 것이다 라는 말처럼 언제나 함께하는 반려견과 함께 외로움을 극복해 보세요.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한 요즘 건강에 더욱 유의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